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보물섬 탐험하기입니다. 사실 저는 실종된 아버지가 남긴 미스테리한 쪽지를 찾아서 이 섬에 왔는데요. 제 옷이 보이시나요? 제 옷이 보이시면은 이제 눈치를 채셨겠지만 저는 사실 해적입니다가 아니라 해적인 척하는 착한 사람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배가 없어가지고, 배도 없고 돈도 없어가지고 해적인 척하고 이 배에 몰래 탄 거예요. 아, 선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네네. 자, 이제 여기가 저희 아빠가 쪽지로 남긴 보물섬 보이시나요? 헉, 저긴가 봐. 저기에 보물이 다 있나 봐. 근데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우리 아빠는 왜 저런 쪽지를 남기고 사라진 걸까? 가고 싶지 않다. 귀찮다. 그냥 집에 갈까? 넘어가요? 아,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어쩔 수 없죠. 아, 그러면 섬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오, 근데 여기 누가 살았었나 봐. 물 흐르는 거 보이세요? 물 왜 이렇게 빨리 흘러? 어지러운데? 오케이, 우선은 이 징검다리를 건너서 섬으로 가봅시다. 쇽, 쇽, 쇽. 물이 뭐 거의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와, 여기 수압 장난 아니네. 오케이. 오, 여기 갈매기도 날아다녀. 오, 대단한데? 여기 세이브 포인트 밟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키가 작아가지고 올라가기 힘든데 이런데. 아, 여기 보물 숨겨놓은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놨나봐. 보물 찾으러 가려고. 어? <laughs> 그러면 왜 숨겨놨어? 아! <laughs> 아, 오케이. 집중합시다, 집중. 쇽. 오케이. 호잇! 아, 이게 조금 슈퍼 점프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슈퍼 점프! 오케이. 슈퍼 점프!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요. 저기가 섬인가봐. 와, 저기 해골 머리 보이세요? 해골 머리랑 위에 용암도 있고 구름인가 저거는? 미토콘드리아처럼 생겼는데 되게 커다란. 별거 아니겠죠? 여기 또 통나무들을 이렇게 어휴 밟고 여기 물에 빠지면은 그냥 뼈도 못 추리게 생겼네 이거. 와! 오! 오, 나 빠지는 줄 알았어. 어휴, 빠지진 않았네. 자, 여기가 이제 보물이 숨겨져 있는 그 해골 동굴인가봐. 아휴, 누가 봐도 여기에 뭔가가 있다. 누가 봐도 지금 여기 들어오면은 너희는 큰일 난다. 하지만 여기 뭔가 있다. 이렇게 대놓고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죠. 예, 이제 드디어 들어갈 시간인가. 아, 화산이 폭발할 수도 있대. 저기요, 선장님이 들어가세요. 우리 아빠가 여기다 여기에 보물 있다고 쪽지 남겼는데 내가 들어가야 되나? 들어가기 싫은데. 화산 폭발한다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말하는데 내가 꼭 들어가야 되나? 어쩔 수 없지. 선장님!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선장님은 여기 밖에서 그 앵무새랑 같이 있도록 하십시오. 드디어 들어갑니다. 해골의 입속으로 슝. 뭐야 여기? 아니? 뭐야?
여긴가? 여기가 동굴 아니야? 동굴 안에가 근데 뚫려있어. 동굴이 아니라 무슨 굴 같은데? 어디 보자. 보물이 여기 어딘가에 있대. 찾아보래. 알겠습니다, 선장님. 아우, 선장님 너무 부려먹네 이거. 네, 최저시급 주면서 너무 부려먹어. 아, 예, 뭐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이렇게 넘어서, 오, 용암 흐른다. 용암. 용암을 피해서, 아! <laughs> 헐렁. 아유, 방금 내가 무슨 이상한 꿈을 꾼 것 같은데. 용암을 밟고 죽는 꿈을 꿨어요. 아유, 복권 사러 가야겠네. 원래 꿈은 반대라고 하잖아요. 아유, 아무튼 용암을 또 이렇게 지나가지고, 오케이. 아유, 왠지 모르게 꿈이랑 똑같은 장소에 있는 것 같네. 제 착각이겠죠 뭐. 이렇게 다, 아이고, 피해주고, 징검다리래. 나무 다리를 이렇게 축, 축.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One two 훅! One two! 오케이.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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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잇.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요. 보물이 근데 어디 있는 거지? 기다려봐. 이거 조금 이렇게 멀리 해갖고 보물이 어디 있을까? 우선 여기에 보이는 건 없거든요. 아, 오케이. 우선은 여기에 무슨 뼈야 이거는? 와, 뭔 뼈지 이거? 고래인가? 여기에 고래 원래 바다였나봐요. 고래인지, 고래, 아, 고래 아닌가봐. 머리에 뿔 있어. <laughs> 뿔이 있는 고래가 있나? 뭐 괜찮겠죠? 여기에 사다리를 타고 숑숑숑 숑숑숑 올라가지고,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쭉 올라갔으면은 용암을 피해서 호잇! 오케이, 여기까지. 호잇! 오케이, one two 호잇! 우와! 오, 여기 TNT 봐. 이거 근데 용암 바로 옆에 TNT 있으면 이거 언젠가 무너지는 거 아니야? 지금 안 무너졌으니까요. 제 알바 아니죠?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TNT 왜 이렇게 많아? 다리를 건너서, 저긴가? 저긴가? 보물이 저기 있나봐요. 근데 이 밑에는 뭐 한 것이냐? 용암 봐, 용암. 여기 위에 새들도 날아다니고. 호잇! 와, 자, 여긴가 봐. 여기를 통해서 가면 된대. 야, 이거 근데 이거 눌러지는 건가? 안 눌러지네. 이제 이 굴 속에 있을 것 같다. 알겠습니다, 선장님. 뭐야? 이거 타고 가는 거 아닌가? 이거 타고 가는 건 아닌가 봐요. 오, 뭐야? 근데 여기는 용암이 아니라 무슨 이상한 오염물질 같은 게 엄청 많아요. 오케이. 아유. 호잇! 호잇! 자, 호잇! 자, 호잇! 자, 오, 자, 오. 슬슬 보물의 냄새가 나는데? 킁킁킁 킁카 킁카. 여러분도 맡아주시죠. 보물의 냄새. 킁카 킁카. 이쪽으로 가자. 이제 저 보물만 있으면은 저 선장을, 죽이는 건 조금 너무하고 선장을 여기다 묶어놓고 보물을 내가 다 가져갈 거야. 그럼 나는 떼부자가 되겠지. 좋아. 저희 야망을 아직까지 들키지 않았으니까 조심조심 죽지 않게 잘 넘어가 줍니다. 호잇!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저 위에 빛이 뭐지? 저거 금인가? 오케이. 조금 더 조심해서. 어이구, 어이구, 오, 사다리다. 있을 것 같아. 진짜 있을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직 많이 가야 돼. 30분은 더 걸어야 돼. 슉, 슉.
슉. 오, 잠깐만. 호! 잠깐만. 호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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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한 번도 안 죽었어. 천재 아니야? <laughs> 오, 지금까지 한 번, 아, 죽었지? 몇 번. 그거는 제가 죽은 게 아니라 그건 제가 꿈꾼 거니깐요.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죽은 걸로 칩시다. 가자, 가자. 뭐야, 여기는 또. 아니, 동굴 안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여기 동굴도 아니고 여긴 뭐한 곳이야? 아, 또 이거 함정 있는데, 함정. 오호호호호호, 오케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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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뭐야? 어? 그 다음에 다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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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호. 오, 뭐야? 오, 뭐야? 한 번에 통과했어? 여러분 잠시만 5분만 기다리세요. 저 이제 로또 좀 사고 올게요. 복권 좀 사고 <laughs> 확인하고 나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난이고요. 오, 오늘은 좀 운이 좋은데? 한 번에 지나오다니. 여기 밟고, 어휴, 여기 흔들다리 이거 뭐야? 이거 부실공사 해놨어, 다리를. 아휴, 오, 여기 폭포 있네요, 폭포. 근데 여기 보물섬 맞아? 보물섬이라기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간 것 같은데. 여기 시설이 아주 잘 돼 있어. 워터파크 같아, 워터파크. <laughs> 어? 저 배는? 무슨 배지? 유령배인가? 드디어 끝났나? 여기에 타래. 여기 타면 뭐가 되는데요, 선장님? 아, 우리 아빠 쪽지 여기 오라고 써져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문으로 들어가는 건가? 어! 아, 배를 타고 또 다른 곳으로 온 거야? 야, 배 빠르네. 1초 만에 오네, 1초 만에. 그거 우주선인데, 우주선? 와, 여기 통 굴러 떨어지는 거 봐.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 우와! 앞에 사람 산산조각 나는 거 보셨어요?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얼씨구, 얼씨구. 지나가면 빠르게 올라가야 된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1, 2, 1, 2, 1, 2, 1, 2, 1, 2, 1, 2, 1, 2. 아! 넘어가요? 아, 나 이거 마지막에 함정 있네. 이게 잠깐만, 이렇게 정 가운데로 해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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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케이. 뚜두뚜뚜루뚜루뚜뚜루뚜뚜뚜뚜 뚜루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아, 빨리 올라와. 아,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야, 근데 여기 드디어, 아, 숨겨진 신전으로 왔대. 이제 신전 안에 드디어 보물이 있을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이런 신전에 100% 있습니다. 여기 해골 봐, 해골. 근데 이렇게 커다란 해골은 조각상이겠죠? 설마 사람은 아니겠지? 어휴, 뭐야. 헉, 신전 안에. 드디어 신전 안으로 들어왔군. 함정을 조심해라 라고 선장님이 말씀하시네요. 선장님, 저한테 이래저래라 하지 마. 아, 승질머리 고치자. <laughs> 이쪽으로 오케이 넘어가고. 뭐 여기 신전 맞아? 어! 아빠가 말한 보물이다! 이제 저 선장이 처리할 일만 남았군. 좋아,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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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 뭐야, 저기 앞에 사람 빠졌고요. 오케이, 나눠 가질 사람이 점점 줄어드는군. 아주 좋아. 여기에, 아, 이거 좀 슈퍼점프 해야겠다. 기다려보세요. 헛! 오, 오케이. 휘! 따!
훗! 오! 훗! 어이따! 와! 다리 부서지는 줄 알았네. 사다리다. 사다리 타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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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면 가시가 겁나 많죠? 얘 이거 어떻게 지나가냐? 훗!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운데로 해갖고 훗! 오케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죠? 아, 또 이게 너무 안 죽으면 인간미가 없잖아요. 인간미가. 저의 이제 인간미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죽어보았습니다. 아시겠죠? 이쪽으로 해서 어이! 아, 오케이. 좀 붙어가지고 이렇게 오케이. 조금 더 붙어서 그렇죠. 이쪽도 붙어서 오케이. 지나왔죠? 아니, 여기에 보물 있는데 저길 내가 왜 가야 돼요? 아, 어쩔 수 없지. 아, 화살을 조심해서 넘어가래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기다려보세요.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지나가? 말이 안 되잖아요. 잠깐만. 우선 여기 한 발, 그 다음에 저기 한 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옵니다, 옵니다. 오케이. 여기 잠깐 기다렸다가, 여기 기다렸다가, 요거가 나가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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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어떻게 지나갔냐, 나? <laughs> 어떻게 지나갔지? 나 자신의 실력에 놀라버리기? 여기 보물지도 있다! 이게 제가 말한 저희 아빠가 남긴 쪽지라고요. 지도를 따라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라고요. 안 물어봤다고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뭐야, 여기는. 아우, 아우, 모래사장. 너무 힘들어. 이게 모래가 이렇게 빠지는 모래네. 여기 중간에 함정 있는 거 아니야? 잘못해서 쑥 빠지면 어떡하지? 개미지옥처럼? 괜찮을 겁니다. 우선 앞으로. 으. 점프하면 조금 더 빨리 갈 줄 알았는데 안 빨라지네. 와, 나왔다. 야, 근데 이거 나 다시 돌아갈 때는 어떻게 돌아가냐? <laughs> 아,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무슨 하수. 헉! 드디어 보물이다! 헐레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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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레벌떡. 여긴가? 야, 드디어 우리가 보물을 찾았어! 이휘! 보물이다, 보물! 뭐야? 어잉? 보물 찾았습니다. 보물 찾아버렸고. 와, 다이아몬드도 있고 루비도 있고. 아, 선장님 수고. 아, 솔직히 선장은 아무것도 안 했잖아. 나만 열심히 놀았지. 아, 열심히 논 게 아니라 열심히 일했지. 이제 집으로 가자고. 아, 그러면은 야, 어쩔 수 없지. 나는 배 운전할 줄 모르니까 이거 싣고 그럼 집으로 돌아가 보면 되겠죠? 이 배를 한번 타볼까? 선장님 빨리빨리 실어주세요. 아, 뭐야! 저기요, 선장님! 배에 남아있던 애들이 저희를 배신했대요. 아니, 저기요, 선장님. 그러게 제가 잘해주라고 했잖아요, 선원들한테. 선장님이 맨날 선원들한테 막 뭐라고 해서 지금 선원들이 화나가지고 배 안에 이런 거 설치했잖아요. 하실 말씀 없으세요? 묵묵 부담이네. 아, 진짜 나도 배신해버리고 아, 원래 배신할 생각이긴 했는데 확 그냥.
아, 정말 저 선장 때문에 난 아무 잘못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One two, one two. 와, 지나왔고요. 아, 여기 대포 쏘는 거 봐. 어휴. 오케이, 지나가고. 오케이. 얘가 쐈을 때 이렇게 지나가주면 완벽합니다. 아, 진짜 또 내가 선원들한테 가서 얘기해야겠네. 아, 예, 여기 선원분들 맞나? 화가 좀 풀린 것 같은 얼굴이죠? 아, 오, 아, 다 깼나 보다. 여보세요. 결국 배는 빼앗겼지만, 아, 배 지금 돌아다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저희가 배는 빼앗겼지만 보물은 남았으니 괜찮지 않냐고. 아니, 선장님 지금 장난하세요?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에 이거 금이랑 보석만 있으면 못 먹고 살아요. 아, 나 진짜 이 선장님. 아, 여튼 아빠의 쪽지를 따라서 여기 오는 게 아니었나 봐요. <laughs> 그래도 보물은 찾았으니까 언젠가 집에 갈 수 있겠죠. 저는 뗏목부터 만들어야 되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